D씨는 성매매 대상을 찾을 목적으로 만남 어플에 십삼 세 A씨가 개설한 알바해요라는 명칭의 대화방에 입장하여 카카오톡으로 옮겨 카카오톡 대화방을 개설하였습니다. D씨는 A씨의 카카오 스토리에 접속해서 A씨의 글에 댓글을 단 A씨의 친구들의 전화번호를 자신의 연락처에 저장하여 자신의 카카오톡 친구 목록에 추가하였습니다. D씨는 A씨와 성매매 대금을 세 시간에 삼십이만 원으로 정하여 유사 성행위를 하기로 약속하고 A씨에게 나는 가슴을 보는 편이니 가슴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세요라고 말하여 A씨로부터 가슴 사진을 전송받았고 A씨에게 자신이 거주하는 서울 노원구에 와서 성매매를 할 것을 요구하였으나 이천시에 거주하는 A씨는 자신은 청소년이고 서울 노원구가 너무 멀어서 갈 수가 없어 성매매를 할 수 없다고 하자 친구들도 성매매하는 것 알아요. 알려지면 X되는 거죠? 라며 A씨의 친구들에게 성매매 사실을 알릴 것처럼 말하여 협박하였습니다. A씨는 저 애들한테 알려지면 죽을 수도 있거든요. 사람 하나 죽이고 싶으신가요? 진짜 그런 짓은 잔인한 짓인 것 알고 계시잖아요. 라며 애원하자 D씨는 버스비 드릴 테니 오세요. 그 대신 삽입도 했으면 좋겠는데 등의 말을 하여 마치 당일 D씨의 거주지 쪽으로 와서 실제 성행위를 하지 아니하면 A씨의 친구들에게 성매매 사실을 알릴 것처럼 또 다시 협박하였습니다. 지속되는 협박에 잔뜩 겁을 먹은 A씨는 D씨의 주거지인 서울 노원구로 와서 성매매를 하겠다고 약속하였지만 이후 A씨가 경찰에 신고하고 성매매에 응하지 아니하는 바람에 미수에 그쳤습니다. D씨의 처벌 수위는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강간죄로 징역 이 년 유월, 집행유예 사 년 선고받았고 팔십 시간의 성폭력 치료 강의, 수강명령 처분도 받았습니다. 법원의 판단은 첫째, 피해자가 피고인에게 성매매를 할 수 없다고 하였음에도 피고인이 피해자의 친구들에게 피해자의 성매매 사실을 알릴 것처럼 협박하면서 피해자에게 성행위를 요구하였던 점을 감안할 때 피고인에게 강간의 범의가 있었다고 보이고 강간죄에 대한 실행의 착수가 있었다고 할 것이다. 둘째, 피해자가 십삼 세로서 또래와의 관계에 극히 예민한 사춘기에 있는 여자 중학생인 점을 감안할 때 피해자와 성매매 합의 과정에서 피해자 친구들의 전화번호를 확보하고 피해자의 가슴 사진을 전송받은 피고인이 피해자의 친구들에게 피해자의 성매매 사실을 알릴 것처럼 협박하였던 것은 피해자의 항거를 불가능하게 하거나 현저히 곤란하게 할 정도의 것이었다고 보인다. 입니다. 이렇게 D씨는 미성년자 조건만남 아청법에 의거하여 실제 성행위를 하지 않고 미수에 그쳤음에도 강간 혐의가 인정되어 처벌받았습니다. 성범죄 피해자분들, 성범죄 관련하여 고민이 있으신 분들, 우측 상단의 직통번호로 연락주세요. 당신의 편이 되어드리겠습니다.